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9월 26일 목요일 옵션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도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보시면은 오늘은 정말 중요한 걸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옵션 매매법 중에서 만기일 날 마틴 매매법이 있습니다. 마틴 매매법. 두 가지가 있는데, 추세 추종 마틴 매매법. 추세 추종이라는 것은 추세를 따라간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추세 전환 마틴 매매법이라는 것도 있는데, 추세 전환이라는 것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방향이 틀 때 기다렸다가 이 하락 쪽으로 기다렸다가 배팅하는 건데, 오늘은 추세 추종 마틴 매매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추세 추종 마틴 매매법이 가장 많이 나오는 마틴 매매법입니다. 자, 파동은 주로 3파로 가죠. 1파, 2파, 3파. 우리가 파동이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이죠. 엘리어트 파동은 5파로 갈 때 크게 1파 안에 작은 3파가 있다. 하락 파동이고 큰 하락 파동 안에 작은 3파가 있다. 그래서 파동은 신기하게도 3파 내지 5파로 간다는 걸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1차 상승 후에 우리가 1차 상승 후에 2파의 눌림목이 나오죠. 이 2파 A의 눌림목이 나올 때 옵션은 만기날은 특히 프리미엄이 많이 죽습니다. 가격이 뚝 떨어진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때가 시간이 11시부터 보통 1시 한 30분 사이인데, 보통 11시 30분에서 1시 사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주가가 시간이 길어지죠. 거래량이 적게 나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이 죽기 때문에 옵션 가격이 확 죽습니다. 그러나 그 추세대로 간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수급이 상승하면 주가는 올라가는데, 올라가다 점심시간에는 지루하게 빠졌다가 다시 상승 3파입니다. 이때 11시부터 1시 사이에 이 A 부분을 공략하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매매법이 제가 좀 이따가 따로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한번 보시면은 수급을 일단 먼저 봐야 되겠죠. 항상 여러분 큰 추세는 수급을 봅니다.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이 현물을 4,900원 매수했습니다. 4,900원 매수 상승이죠. 외국인 선물을 1조 강한 상승이죠. 그 다음에 개인을 보면 개인은 1조 2천억 A에서 1조 2천억 매도를 했습니다. 강한 상승이죠. 개인하고는 무조건 반대니까. 이렇게 수급 3박자가 모두 상승인데, 오늘은 주가는 결국은 상승은 알겠는데 이놈의 주가라는 것이 여러분 출렁거리면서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려갈 수도 있고 이렇게 예측하기 힘들지만은 이 추세를 여러분 맥을 잘 잡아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그래서 수급 3박자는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 그날 한번 보시면은 9월 26일 목요일입니다. 보시면은 아침에 A에서 출발했습니다. 상승했죠?
B까지 상승했다가 B에서 C까지는 하락 비슷하게 횡보 비슷하겠죠. 요때가 11시부터 1시 사이입니다. 항상 열렸어요. 거래량이 줄어듭니다. 나중에 요거는 여러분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는데, 아침에 이렇게 틱 차트상으로 이렇게 1번은 그렇게 좁죠. 딱 보시면 보면 2번처럼 좁아집니다. 요 제일 좁아질 때가 거리가 가장 적게 되는 구간입니다. 1분 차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1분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선물 1분 차트입니다. 아침 9시에 강하게 올라왔죠. AS 1분에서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요 부분 보시죠. 자, 요 B 부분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자, 그래서 완전히 B에서는 거래량이 땅바닥에 붙었죠. 거래량이 땅바닥에 붙었다는 소리는 메이저들 밥 먹으러 갔다는 소리입니다. 이놈들. 외국인들하고 기관은 밥 먹으러 가고 개인들만 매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작습니다. 그러면 이날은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옵션 프리미엄이 시간 가치가 죽는단 말이죠. 시간 가치. 그래서 이때 2번에서 주가는 많이 빠진 것 같지 않지만은 콜옵션은 많이 죽습니다. 이때 공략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콜 352짜리입니다. 352.5짜리. A에서 강하게 0.333만원짜리가 B까지 얼마까지 18만, 20만까지 2.0까지 올라갔다가 C까지 내려온 것이죠. 선물은 많이 안 밀렸는데 옵션은 시장하기 때문에 쫙 밀려갖고 9만 9만 5천, 10만원까지 빠졌네요. 그래서 다시 올라갔죠. 30만원까지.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를 하실 때 수급을 보고, 아, 오늘은 상승이다, 콜이다. 그렇지만은 프리미엄 줍니다. 이때 추세는 상승으로 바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 B 구간에서 이제 잡아들었는데 정확하게 저점은 잡기는 힘듭니다. 물론 여러분 수급을 보고 차트를 보시면 좀 정확하게 저점 잡을 확률도 높지만은 낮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 3등분 금액을 내가 이제 말씀해서 50만원, 50만원, 50만원 또는 30만원, 30만원, 30만원 금액 한정을 줍니다. 그럼 한도 150만원 손실이 나봤자 150만원이죠. 30만 제대로 하면 한도 90만 아닙니까? 90만 원 이러면 뭐한다? 떡 사먹는 거죠. 날리면. 내려오면 떡 사먹는 거죠. 그렇지만 손실이 한정이 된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내려올 때, 아, 오늘 주가는 이렇게 이렇게 갈 것이라는 걸 대충 아니까 이 B 구간에서 어떻게 하냐. 1번에서 일단 30만 잡는 겁니다. 그럼 1번보다 더 내려오면, 아씨, 더 내려오면 2번에 또 30만 잡는 겁니다. 또 더 내려오면 3번에 또 30만 잡는 겁니다. 1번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감사합니다 하고 2번에서도 이렇게 올라가도 감사합니다 아닙니까? 그래서 2번에서 쭉 올라가더라도 뭐 3번에 못 잡아도 뭐 올라가면 땡기죠. 왜? 수익이 나니까.
그래서 여기서 1번에서 30만 잡고 2번에서 30만 잡아. 그러면 1번에서 잡은 거는 뭔가 적어도 여러분 2번에 잡은 거는 수익이 큽니다. 9만원짜리가 한 3배 정도. 자, 요거보다 조금 더 외곽으로 가보자는 거죠. 352.5에서 요 놈은 얼마짜리인가 보시죠. 355짜리라 조금 더 외곽으로 가보면은 우리가 만기나는 주 가격을 여러분 0.1에서 한 0.34짜리가 좋습니다. 그래야 수익이 크게 납니다. 0.12짜리. 자, 보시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데, 이 B 자리에서 보십시오. 많이 하락하죠. 가격이 뚝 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7만 0.7짜리가 심지어 0.1까지 떨어지죠. 자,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오늘은 상승 콜이다. 그렇지만 주가는 지그재그 한다. 이렇게 생각을 딱 하시고, 그럼 타겟은 여기서 1번에 30만, 2번에 30만, 3번에 또 30만. 아, 3번은 안 잡혔네. 그럼 여러분 A에서 잡은 30만 원은 0.430에서 잡아봤자 0.90, 그러면 한 3배 먹었네. 이건 별 돈 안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옵션이 시한가 때문에 2번에서는 가격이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0.12, 0.15나 0.1 잡을 수 있다. 0.1에서 잡은 것은 0.90 하면 한 5배, 6배 이렇게 수익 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게 더 떨어진다 하면, 이렇게 여기서 좀 더 떨어지게 세 번째 잡았다면 0.05, 뭐 0.06에 잡은 것은 이렇게 하면 10배 터집니다. 20배. 그래서 마지막에 잡으면 수익이 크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뭡니까? 진입을 할 때 금액을 똑같이 30, 30, 30 잡는 것입니다. 금액. 개수가 아닙니다. 손실 나봤자 만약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꽝 나고 90만원 떡 사먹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 옵션 만기의 특징, 프리미엄 시장가치 많이 죽는다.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액은 한도가 제한됩니다. 내가 90만, 30만, 10만, 90만 들어있죠. 50만 원, 50만 원, 50만 원 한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첫째 뭐를 추세를 본다. 추세 뭐? 수급을 큰 거 보고, 아, 오늘은 상승하니까. 타이밍은 봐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타이밍은 어떻게 본다? 900틱으로 이렇게 보는데 제가 듣는 타이밍 어떻게 본다? 아, 주가가 1파, 2파, 3파 이렇게 간다. 1파, 2파. 그럼 어떻게 보냐면은 파동에서 내려온단 말이죠. 1번에서 30만 원, 2번에서 30만 원, 3번에 30만 원인데 3번이 높아지면 안 잡을 필요 없습니다. 1번보다 가격이 싸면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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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죠. 높은 거는 살 필요 없죠. 1번, 2번에서 더 싸게 잡았으니까. 근데 옵션은 프리미엄 때문에 1번, 2번, 3번도 가격이 떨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이 마디에서 잡는 방법을 또 연구를 해보세요.
그 주가는 3파로 가지만은 주가라는 것은 여러분들 예를 들어 잘 아시죠? 1파, 2파, 3파 올라가지만 올라갈 때도 이렇게 보통 5파, 내려올 때도 3파, 5파 이렇게 말하는데 이때 이렇게 내려옵니다. B처럼 내려올 때 요게 1번에서 잡고 2번에서 잡고 뭐 한 번 더 내려오면 3번에서 잡고. 그래서 파동 마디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건 물론 쉬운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마디가 큰 마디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보면 더 잘 나오죠. 크게는 A가 한 파동인데 작게는 B가 3파동, 2파동, 4파동 올라가죠. 그 다음 진입 시점은 언제냐? 3번, 4번에서 잡아요. 이게 뭐 3번, 뭐 4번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또 공부를 좀 하셔야 되죠. 마디 잡는 거죠. 파동 마디가 있다. 여기에 여러분 옵션 마틴 만기날에 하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럼 만기날에 해도 좋고 언제 하냐? 아침에 9시부터 10시 사이에 시가 매매에서도 좋습니다. 손실은 뭡니까 여러분? 물려도 손실은 제한됩니다. 내가 90만 원만 손실하겠죠. 자, 요걸 여러분 한 번 더 자세히 설명, 여기에 보면 제 옵션 매매, 위클리 옵션 매매법인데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이쪽 마틴 매매법. 마틴 매매법. 알겠습니다. 마틴 매매는 뭐 바카에서 나온 말인데 제가 붙였는데 사간다는 거죠. 그 방향으로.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은 보시면 어떻게 하냐면은 자, 한번 봅시다. 이렇게 일단 수급을 먼저 봅니다. 외국인 수급. 수급 외국인들이 현물 선물 외국인 사면은 상승으로 봅니다. 개인하고는 반대로. 요 세 개를 딱 보고 여러분 수급 3바퀴 딱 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여기도 상승이죠. AC 차트도 여기 보면 내가 2020년 1월 달 건데 상승이니까 자, 외국인 1조 사네. 외국인 선물 1조, 외국인 현물 와, 얘는 강매수입니다. 그러다 개인 1조 6조 판매, 얘는 무조건 콜입니다. 눈 딱 감고 콜인데 주가가 그냥 콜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데 안 그렇습니다. 주가는 것은 3파로 합니다. 시장은 계속 올라가지만은 보십시오. 콜옵션 어떻게 됩니까? 콜옵션 320장 보면은 올라가는 건 분명히 맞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 시간이 잘 언제입니까? 시간은 11시부터 보통 1시 요 사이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1파, 2파, 3파. 아, 오늘 상승이다 예상을 했다면 이렇게 딱 보시고 이제 2파 누르실 때, 아, 1번에 30만원, 2번에 30만원, 3번에 30만원. 1번, 2번, 3번 마디는 여러분 파동을 보시면 나옵니다. 파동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1번, 2번, 3번만 잡을 수 있습니다. 3번을 잡으려 했는데 안 왔네? 뭐 할 수 없죠. 2번까지만 되니까. 그래서 이게 30만원, 30만원 잡으면은 뭐 A에 잡은 것은 뭐 예를 들어서 0.30, 20, 25 잡았자 뭐 한 4배 이런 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근데 이 B에서 잡은 거는 0.08이거든요. 0.08. 그래서 0.1에서 잡았다 치고 다시 0.97까지니까 9배, 8배에서 정도 가지고. 그래서 이 D에서 잡은 것이 크게 터집니다.
이게 B에서 잡은 것이 크겠습니다. 만약 이게 더 내려와서 C에서 30만원 잡았으면 엄청나게 커지겠죠. 이게 옵션 마틴 매매법. 추세, 추종, 마틴 매매법. 이게 추세를 따라가는 마틴 매매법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보시면은 여기 있죠. 수목매매법, 요 수목매매법이고, 요거는 옵션, 요 시가매매법이고, 마틴매매법 여기 있죠. 옵션 추세, 추종. 수급 및 파동 추세를 정한다. 일단 상승이다. 주가는 지그재그로 올라간다. 해서 3, 1대 1대 1, 3등분이 지금다. 같은 금액입니다. 아시습니까? 같은 금액. 그 다음에 이제 옵션 가격대 종목은 내가 0.5, 0.2, 0.1 이런 가격대를 정한 거예요. 1.0 이런 거는 높아서 재미없고 0.5부터 0.1 사이 있는 옵션 종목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거 하나만 연구하셔도 됩니다. 물론 추세 전환 마틴매매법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추세 추종 마틴매매법이 더 많이 나타납니다. 아셨습니까? 요거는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 매입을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옵션 매매법, 옵션 교육 영상 매매법 13만원인데 여기 보면 옵션 마틴 매매법 여기 있죠. A. 그래서 여러분 카톡으로 주시면 되고, 아니 문자 주시려고 하면은 여기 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문자 주시면 옵션 초급하고 합쳐서 13만원이고, 조금 공부를 많이 하신 분, 옵션 나는 좀 이제 프로다, 좀 이제 전문적으로 하고 계신 분들은 옵션 위클리 옵션 복귀 자료 여러분, 이거 엄청난 자료입니다. 2020년, 21년, 22년, 23 제가 자료 1년치 매년 다 모아놨어요. 캡처. 어떤 걸로 방금 그 차트들 있죠. 이런 차트들 다 모아놨습니다. 캡처. 지금 그래서 각 5만원인데 전체 다 사시면 15만원 드립니다. 그것도 주문 똑같습니다. 이거 필요하시면 주시고, 요거는 좀 실력 있는 분들이 하는 거고, 아까 지금 요거 기본적인 거 이거부터 배워보십시오. 공부하실 분들. 그래서 매매법은 자기가 여러분 딱 전문화됩니다. 나는 옵션 시가 매매법, 옵션 나는 만기날 마틴 매매법, 딱 이런 식으로 전문화를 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 날은 여러분 장이 한번 미국장 한번 보면은 여기 여러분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지금은 엔비디아가 장을 주도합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 엔비디아가 살짝 음봉 나왔지만은 추세 하락은 아니고 이제 소강 상태로 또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나스닥이 막 살짝 음봉이 나왔는데 아직 추세는 꺾인 건 아니지만 음봉이 살짝 여기서 나왔죠. 근데 파동은 제가 봐도 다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월요일날 내일도 마찬가지인데 등락이 조금 장중 등락이 심할 걸로 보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지금 여러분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판단을, 삼성전자 지금 받는 거 제대로 못하고 완전히 막 급락했는데 우리가 모르는 악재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엔비디아가 좀 빠져서 그렇지만 그건 심한 거고, 외국인들이 지금 삼성전자 한번 보십시오. 갖다 때리고 있습니다.
매일 200만 주, 500만 주, 800만 주, 900만 주, 1000만 주, 600만 주, 1400만 주, 1200만 주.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그래서 삼성전자 우리 부부가 모르는 뭔가 악재가 있고, 하이닉스는 엔비디아에 따릅니다. 반도체니까. 그래서 하이닉스를 보시면은 어제 그저께는 외국인들 샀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반등도 좀 나왔죠, AS. 그래서 우리나라는 삼성전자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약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종합주가도 현재 지금 62평 아래에서 지금 여기까지 반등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기서 등락이 좀 심하게 나올 겁니다. 월요일날도 십자형 정도, 십자형 정도고, 특히 월요일은 나스닥 선물 방향이 정말 중요하고, 두 번째 삼성전자하고 외국인들 수급이 매수냐 매도냐에 따릅니다. 그래서 월요일날은 변동성은 좀 크게 나올 것이고, 예측보다는 대응, 특히 나스닥 선물 방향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 같은 날도 마틴매법이 괜찮죠. 나는 롱으로 보시고, 콜옵션 보신 분은 3농을에서 매수하면 손해도 안 봅니다. 풋옵션 보신 분도 딱 맞잡고 쫙 선택하셔도 손해 안 봅니다. 손해는 안 봅니다. 중요한 것은 월요일 같은 경우는 촐랑촐랑거리면서 쫓아다니는 매매는 사망입니다. 죽습니다. 그래서 한 놈만 피면은 월요일은 괜찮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매매법 여러분 많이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